걷기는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6 2편. 걷기, 육체적 건강을 넘어 2편. 1. 뇌 기능 회복. 생각이 또렷해진다. 걷는 동안 뇌는 깨어납니다. 혈류가 증가하면서 뇌에 산소와 영양이 더 많이 공급되죠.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판단력과 의욕을 관장하는 전두엽이 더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걷기를 꾸준히 하면 생각이 또렷해지고 깜빡하는 일도 줄어듭니다. 출처. 2. 감정 회복. 기분이 가라앉고 마음이 편해진다. 걷다 보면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왜일까요? 몸이 움직이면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행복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공원이나 숲길을 걸을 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도 함께 내려갑니다. 단순한 산책이 나도 모르게 우울과 불안을 씻어줍니다. 출처. 3. 수면 회복. 잠이 깊어지고 개운해진다. 불면증 때문에 뒤척이시나요? 걷기는 가장 안전한 수면 처방입니다. 걷기로 생체 리듬이 안정되면 멜라토닌 분비가 증가하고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빠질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잠 못 드는 밤보다 잠이 오는 낮이 더 중요합니다. 수면 장애가 있는 시니어에게 가장 안전한 개선 방법입니다. 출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